오씨, 내 머리! 제가 여기 구름에 들어갔다 왔어요.
뭐야요 오늘?
아, 오늘 오페라랑 서브마린으로 저기 양평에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지금 맥시멈으로 맞추긴 했는데 십 킬로그램짜리거든요. 이거랑 이거 어떻게 아, 이거요? 이쁘라고. 제가 히말라야를 타고 천칠백 정도 올라갔더니 위에는 북풍이 세더라고요.
입만 열면 불어요.
이거는 무슨 하네스죠?
아, 이거 서브마린인데요.
예.
오늘 오페라랑 서브마린이랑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요.
서브마린이랑 오페라 테스트요.
네.
어디까지 가실 거예요?
오늘 열도 좋고 그래서 일단 양평까지만 가려고요.
양평이요.
이게 서브마린이 이 뒤에 있죠, 이거.
네.
이게 경량이에요. 그래서 우리 기체 그 밑바닥 있잖아요.
아. 네.
이십칠 그램이거든요. 네, 이것도 이십칠 그램.
아. 이십칠 그램.
그래서 헷가닥 헷가닥 해요.
<laughs>
스카우트 밑에 요 카드가 있어요.
지금까지 다비맥스였습니다.
좆됐다.
어, 밑으로 가야 돼요.